샘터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13장 1절부터 14절까지고요. 아직도 정복하지 못한 가나안의 땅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상고한 12장에서는 모세를 통해서 정복했던 요단 동편의 땅들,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정복했던 요단 서편의 땅들에 대해서 기록을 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정복하지 못한 다른 땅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3장 1절부터 7절입니다. 1절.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 많아 늙었고 얻을 땅에 남은 것은 매우 많도다. 2절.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온 지방과 그술 사람의 전경. 3절입니다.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방 에그론 지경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방백의 땅 곧 가사 사람과 아스돗 사람과 이스글론 사람과 가드 사람과 에그론 사람과 또 남방 아위 사람의 땅과 4절 또 가나안 사람의 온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사람의 지경 아벡까지와 5절 또 그발 사람의 땅과 동편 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6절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의 산지 모든 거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나의 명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7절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남아있는 땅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어디 어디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붙일 것이고, 다 정복한 다음에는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서 기업이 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3장 8절부터 14절입니다. 8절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루벤 사람과 갓 사람은 요단 동편에서 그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9절 곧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10절 헤스본에 도읍하였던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지경까지와 11절 길르앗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지경과 온 헤르몬산과 살르가까지 이른 온 바산. 12절입니다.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도읍하였던 바산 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내었어도 13절 그술 사람과 마아갓 사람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더라. 14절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 기업이 됨이 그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음이었더라. 하나님께서 남아있는 아직도 정복하지 못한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붙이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그 땅을 이렇게 이렇게 잘 그 지파들에게 분배하도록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정복하는 것과 같이 분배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후 관리를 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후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오늘은 남아있는 땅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땅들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붙이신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다 그들에게 주신 이후에는 지혜롭게 분배하도록 분배의 방법과 그리고 지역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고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 땅을 아름답게 정확하게 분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을 때 우리는 그 사후 관리를 잘해야 되죠. 사후 관리를 잘못하면 이전에 받은 은혜를 우리가 다 헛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남아있는 땅들을 다시 그들에게 정복하도록 은혜를 주시고 정복한 땅을 잘 분배하도록 말씀하심을 상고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정복하는 것처럼 또 분배, 사후 관리도 매우 중요한 것을 알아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지혜롭게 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